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영탁 뉴스 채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영탁이 가수 김희철을 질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김희철한테 이걸 뺏고 싶다. 뭐예요? 김희철의 대답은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김정민 구십오 년산 슬픈 언약식 카세트 테이프 보관한 우주대스타 김희철. 엠에스지 워너비 김정민이 슈퍼주니어 김희철이 보낸 팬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십 일 가수 김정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짧은 영상과 함께 우주대스타 김희철. 나도 없는 테이프. 냉동고에 보관하니 상태가 A급이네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이어 슬픈 언약식 김정민. 역시 우리 대사님 짱 천구백구십오 년산 카세트 테이프 인증 릴레이. 근데 플레이어가 없잖아라고 덧붙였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김희철은 테이프를 보여주며 정민이 형 나 이것도 있어요. 우리 집에 테이프, 형, 테이프. 짱이지라며 뿌듯해했다. 아이같이 웃으며 좋아하는 김희철의 맑은 모습에서 김정민에 대한 찐 팬심이 드러났습니다. 이를 본 트로트 가수 영탁은 나도 있어요 이라며 김정민을 향한 팬심을 드러냈고 김정민은 탁이 너도 있는 거 알지? 대사님 이라며 화답했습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가수 김희철에게 전화를 걸어 정말 부럽다고 농담했습니다. 가수 영탁이 대선배 김정민을 향한 폭발적인 애정과 존경심을 자랑했습니다. 영탁은 지난 사 일 개인 에스엔에스에 돌아보니 초등학교 아니 국민학교 육 학년 때부터 그리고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대학교 신입생 가요제까지 가장 자신 있는 노래가 무엇냐 하시면 늘 정민형 노래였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김정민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김희철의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영탁이 김희철과 너무 부러웠습니다. 영탁과 김희철 그리고 김정민 세 사람 사이는 훈훈하다. 영탁에 대해 다른 뉴스입니다. 미스터트롯이 다시 방영된다면 무조건 투표하고 싶은 스타는 현재까지 임영웅 일 위, 이 위는 이찬원, 삼 위는 영탁. 디시인사이드와 마이셀럽스가 함께하는 익사이팅 디시 투표에서 임영웅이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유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 진행되는 유월 이 주 투표는 미스터트롯이 다시 방영된다면 무조건 투표하고 싶은 스타는 이란 제목으로 진행 중이다. 현재까지 임영웅은 삼십일만 구천육백이십 표 오십오 퍼센트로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이어 이 위 이찬원 십일만 삼천육백사십사 표 십구 퍼센트, 삼 위 영탁 칠만 삼천삼백삼십칠 표 십삼 퍼센트, 사 위 장민호 사만 구천삼백구십육 표 팔 퍼센트, 오 위 김희재 이만 사천칠백육십구 표 사 퍼센트, 육 위 정동원 사천구백사십삼 표 일 퍼센트, 칠 위 김호중 이백팔십오 표 영 퍼센트 등으로 집계 중이다. 투표 종료까지는 아직 이 일이 남은 상황이다. 임영웅, 이찬원, 영탁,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은 미스터트롯 방송을 통해 트로트를 대세 장르로 끌어올렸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